천만 원 한 초중반? 요 정도의 이제 꿀매물 찾을 수가 있으니까 한 오천만 원, 오천 중반 정도 이렇게 나왔을 건데 칠십 퍼센트 이상 금액 빠진 거니까 가성비로 좀 찾을 수 있다.
어, 어, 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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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디.
아, 어.
아. 이렇게 싱글벙글이야.
내가 오늘 진짜 궁금한 게 있어서 왔잖아.
음.
아무래도 수입차를 생각하면 국산차에 비해서 좀 금액이 높잖아.
어.
그렇다 보니까 수입차는 가성비 좋게 준비하기는 어렵다 라는 인식이 좀 있는 것 같거든?
어, 그치. 왜냐면은 같은 급이라고 해도 국산차 수입차가 출고가 자체가 다르니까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, 물론 이제 내가 생각했을 때 가성비라는 거는 신차가 대비해서 이 중고 시장으로 넘어왔을 때 뭐 그런 이제 이제 감가를 좀 많이 맞아야 가성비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어서, 이제 국산차랑 이제 같은 급이라고 봤을 때는 당연히 스펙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.
어, 어,
수입차가 이제 당연히 더 뭐 연식도 조금 더 써야 되고 주행거리도 좀 더 많아질 거고 그 정도 차이는 있겠지.
음, 음,
같은 금액대에 라고 이제 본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보편적으로 독일 삼 사를 많이 찾잖아.
음.
일단은 그 정도로 해서 한번 오늘 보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딱 저기 하얀색 삼 시리즈 보이거든?
비엠은 여러 가지 시리즈가 있는데 저 항상 수- 가성비 있는 수입차 얘기하면 이 삼 시리즈는 꼭 빠지지 않는 것 같아.
음. 어. 왜냐면은 비엠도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까지 있어. 어, 세단으로 본다고 하면 어, 일이나 이는 좀 많이 잡고, 어, 가장 대중적으로 이용을 하는 차가 이제 아무래도 삼 시리즈랑 오 시리즈니까 빠질 수가 없어.
팔까지 있어? <laughs> 어, 어, 음,
그리고 제일 많이 찾는 이유가 뭐겠어? 인기도 있고 매물도 이제, 어, 맞아.
음, 탈만하니까 마- 많이 찾는 거 아닐까?
그것도 있을 거고, 많이 출고가 됐으니까 중고로 많이 넘어오는 거고, 그렇게 해서 이제 금액이 많이 풀리게 되는 건데, 일단 이 삼 시리즈를 좀 이제 얘기를 하자고 하면은 십오 년식 이후로 이제 비사십칠 엔진이라고 해서 이제 엔진이 좀 많이 개선됐어.
어, 음, 음,
근데 이제 십오 년식 한 십만 킬로대 초반 요 정도 본다고 하면은 천만 원 한 초중반? 요 정도의 이제 꿀매물 찾을 수가 있으니까, 그래서 어, 금액대가 이제 엄청 많이 잘 빠진 거고, 한 오천만 원, 오천 중반 정도 이렇게 나왔을 건데, 지금 그러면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 금액 빠진 거니까 가성비로 좀 찾을 수 있다.
어, 저렴하다. 어, 봐- 외관만 봤을 때는 꽤 옛날 건지 요즘 건지 막 크게 차이는 못 느끼는 것 같아.
음. 얘가 F바디인데 G바디는 확실히 모습이 달라져.
어. 어,
이제 G바디가 페이스리프트 된 건데 십이 년식부터 이제 십육 년식까지 나왔는데 얘네 모습만 본다라고 하면은 얼굴은 크게 바뀐 게 없다. 음.
어, 그럼 너는 만약에 비엠더블유 가장 가성비 있는 스- 세단을 생각한다고 하면 삼 시리즈를 많이 추천하는 편이야?
삼 시리즈 나한테는 어, 차가 좀 많이 작다 보니까 오 시리즈 정도는 그래도 가야 되지 않을까.
아, 아, 좀 더 큰 걸 원하는 사람들은 오 시리즈 정도는 가야 된다.
그치, 그치. 어. 지금 좀 타이트하긴 한데 요게 이제 F바디 오 시리즈야. 얘네들도 한 십오, 십육 요 정도를 추천을 하고, 한 십이만 킬로 내외로 본다고 하면은 뭐 지금 한 천만 원 중반 후반 뭐 요 정도 나온단 말이야.
어, 그래도 크게 막 엄청 비싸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네?
어. 맞아, 맞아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크기 자체나 이런 걸로 따졌을 때 급이 좀 더 올라오기 오기 때문에 오 시리즈 F바디 정도도 충분히 고려를 해볼 만한 상황이다라고 이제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G바디도 요즘은 사실 이천만 원 초반대?
어.
중반대만 간다고 해도 괜찮은 매물 볼 수가 있단 말이야.
음.
그래서 어 그래서 요 정도 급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랜저를 살까?
어, 금액대가 되게 좋- 괜찮다.
하다가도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요런 거, 그래도 이제 아 그래도 한 번쯤은 내가 수입차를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이제 비교를 하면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, 그 다음 이제 벤츠로 본다고 하면 C클래스.
음. C클래스?
어
벤츠는 또 클래스가 많잖아. 근데 난 그 차이점을 잘 모르겠어.
A, B, C, D, E, S.
어. S.
세단 본다고 하면은
S로 갈수록 고급진 거지?
그렇지, 뒤로 갈수록 이제 비싸지고 커지고.
어. 어.
S 일단은 본다고 하면은 C클래스인데 요게 이제 더블유 이공오 모델 십사 년식 이후로 나온 이제 모델이란 말이야.
야, 잘 빠졌다.
어 지금도 지금 디자인 먹어줘 사실.
오.
요게 그 페이스리프트가 십구 년도인가 이십 년도에 한번 했, 했단 말이야. 크게 변한 건 아니고.
어.
근데 이제 이 엘이디가 이쁘게 잘 바뀌어, 바뀌어서 들어가 있더라고. 음.
어.
근데 그런 애들도 지금 보면은 막 이천만 원 초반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그래도 막 삼 시리즈랑 비슷한 스펙으로 간다고 치면 천만 원 뭐 초중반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비교를 하면 되는데, 사실 난 비엠을 조금 더 좋아하긴 하지만 디자인이나 이런 면에서 봤을 때 C클래스랑 삼 시리즈랑 놓고 본다? 나는 좀 C클래스 쪽.
아, 왜?
어. 일단은 디자인이 어, 외관 디자인이 조금 더 스포티하고 좀 더 젊은 층이야.
아, 디자인을 일단 먹어주니까? 어.
어.
어, 살짝 그런 감은 있긴 하네.
어. 그 다음에 이제 삼 시리즈랑 비교를 했으니까 또 오 시리즈랑 뭘 비교해야겠어?
이?
그치, E클래스.
응.
E클래스로 봐야 되는데 더블유 이일삼 모델이 아닌 이일이 모델. 아까 삼 시리즈 옆에 있었거든?
어, 어, 어.
어, 저로 한번 다시 가보자. 이게 바로 더블유 이일이 E클래스 모델.
아,
아방가르드 모델인데.
맞아. 그 벤츠에는 그 약간 이 친구 말고도 약간 살짝 그 중후하신 느낌, 그런 느낌의 차도 있잖아.
음. 그치. 이, 뭐, 이 더블유 이일이 모델에서는 엘레강스라고 이제 그때 당시에 표현이 됐고, 이일삼 모델로 바뀌면서 익스클루시브라고 이제 바뀌었어.
아,
이제 이 큰 삼각별이 이 위로 올라오는 거야, 조그맣게.
어.
조금 더 젊은 층 느낌에서는 이제 아방가르드를 많이 선호를 하지.
약간 그 C클, E클래스 중에서도 뭔가 그 갈리는구나. 약간 중후한 느낌과 스포티한 느낌이.
그치? 어, 맞아, 맞아. 나는 좀 늙다리 감성이라 <laughs> 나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 이일삼 모델에서는 익스클루시브를 좀 되게 선호를 하는 편이거든.
어. <laughs> 아, 금액대는 비슷해?
금액대가 익스클루시브 같은데 조금 더 비싸.
아, 조금 더?
어, 많이 차이는 안 나는데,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앞서 F바디 오 시리즈 때랑 이제 스펙하고 금액대 비슷하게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일삼 모델로 간다고 해도, 근데 이상하게 G바디 오 시리즈랑 이일삼 E클래스랑 모델이랑 비교를 하잖아.
아, 음,
그럼 E클래스가 많이 싸졌어.
음.
어.
어, 왜 그렇지?
많이 풀려가고 막 천만 원 후반, 그 다음에 막 이천만 원 초반, 막 극초반 뭐 이렇게도 막 걸려 있다 보니까 그래도 이거는 선호도 차이인 것 같긴 해.
어, 마지막으로 이제 그 살짝 문제가 있었던 그 친구 남았네.
음. 음. 어떤?
그, 아, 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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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디. 어. 아우디는 사실 너무 많이 알려져서 뭐 랜드로버 재규어, 막 아우디 이렇게 이제 좀 요즘 수리비가 좀 많이 터지잖아. 바로 뒤에도 있는데 여기 바로
근데 요즘도 판매가 되긴 해?
금액 싸움이잖아. 문제가 많다고 해도 금액 싸움이기 때문에 얘가 월등히 싸.
어, 어,
얘는 이제 한참 전 그 구형 모델인데 얘네가 한 십, 한 휘년씩 정도 될 것 같아.
어,
얼핏 봤을 때 얘네 그냥 뭐 몇백만 원이야.
어. 뭔가 금액을 생각해보면 그래도 노려볼 만은 하겠네.
음. 그치. 진짜 어- 돈이 막 몇백만 원밖에 없는데 수입차는 타고 싶어.
어,
이런 사람들이 열에 한둘은 무조건 있으실 거야.
아,
어, 그런 분들은 이제 이렇게 오시는 거고, 아우디를 욕하는 건 아니고, 어, 그런 이슈들이 또 많았다 보니까.
아, 음. 그래도 아우디를 내가 타고 싶다 하면 뭔가 좀 있어? 약간 모델명 말해줄 수 있을 만한 거?
모델명?
어,
그래도 에이식스는 와야지. 저 끝에, 저쪽에 있긴 한데, 지금 이제 얼굴 바뀐 C, 아, 씨팔이 아니고 <laughs> 씨에잇.
어, 어,
모델명, 그 모- 모델명이 씨에잇이야. 뭐 그런 모델들 이제 신형인데 키로수 좀 있는 것들 한 삼천만 원대 이렇게도 나오더라고.
어,
어, 그런 애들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.
어,
어, 좀, 왜냐면은 씨에잇부터 이제 좀 많이 개, 그 기존에 이제 이슈됐던 것들이 많이 개선이 돼서 나왔다고 하니까.
어. 그래도 천만 원, 이천만 원대면 충분히 수입차도 탈 수 있다는 게 조금 어, 의외긴 하다.
그치. 맞아, 맞아.
나는 좀 더 한 그래도 한 이천 이상은 좀 금액을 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
그러면 좋아지겠지? 차가?
좀 더?
어, 좀 더 좋아지겠지?
<laughs>
다만 좀 이제 염두에 놔야 되는 것은 아무래도 유지비적인 부분.
음,
엔진오일만 넣어도 기본적으로 금액대가 이제 한 두 배 이상, 뭐 세 배 가까이 날 수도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수리를 봐야 된다.
아, 정비적인 부분들이 좀 비용이 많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거네.
어, 그치. 그런 부분들은 좀 염두에 놓고 차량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다.
아, 어, 지금 앞서 다 일단 세단 위주들 봤는데 가성비 좋게 에스유브이들도 볼 수 있어? 수입차 기준으로?
에스유브이?
볼 수 있으면 너가 다음에 한번 준비 한번 해봐.
오케이. 준비해갖고 한번 와볼게, 다음에.
아, 그때는 독일 삼 사 말고 좀 더 다양한 모델들로 한번 가보자.
수입차들로? 이거는 스포일러잖아.
그치?
어.
궁금하면 다음 편도 보면 되니까.
어, 어. 근데 왜 멀어져?
어, 어, 너 이거 우리 끝내래.
가, 가. 어, 알았어.
어.